안녕하세요, 인민윤입니다. 오늘은 판다 수세미를 준비해봤어요. 너무 귀엽죠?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바늘은 육 호 바늘 준비했고요. 흰색 실 먼저 당겨올게요. 매직링 만들어 주시고요. 링 안에 바늘 들어가서 실 꺼내 올게요. 사슬 하나, 둘, 셋. 세 코 하시고 링 안에 기둥코 포함해서 한길 긴뜨기를 총 열두 코 넣을게요. 실 한번 감아서 들어가서 실 빼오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한길 긴뜨기 두 코가 된 거고요. 여기서 또 실 감아서 꺼내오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총 세 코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코 하셨으면 짧은 실 쭉 당겨주시고요. 사슬 걸려있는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, 둘, 셋 코 하시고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두 코씩 넣어줄 거예요. 한 코에 두 코씩, 두 코가 됐고요. 다음 코도 한 코에 두 코씩, 한 코에 두 코씩 쭉 넣어서 또 끝에서 볼게요. 다 하고 오셨으면 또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, 둘, 셋. 세 코 하시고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열세 코, 한길 긴뜨기 열세 코를 넣을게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코를 하셨으면 두 코는 그대로 두고요. 검은색 실 당겨올게요. 빼뜨기 하시고요. 실 감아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세 코, 하나, 둘, 셋. 또 두 코 남겨두시고요. 흰색 실로 빼뜨기, 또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네 번, 하나, 둘, 셋, 넷 하시고 또 실을 검은색으로 바꿔주세요. 또 한 코에 하나씩 세 번. 하나, 둘, 셋. 또 두 코 남겨두시고요. 흰색 실로 바꿔주세요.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쭉 넣어주시면 되거든요. 총 열세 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코 하셨으면 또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또 사슬 하나, 둘, 셋. 세 코 하시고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총 열두 코 넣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 하시고 또 코 두 개는 그대로 두시고요. 검은색 실 당겨올게요. 다음 코부터 또 세 코 검은색 실로 한길 긴뜨기 코 하나, 둘, 셋. 또 두 코 남겨두고요. 흰색 실로 바꿔주세요. 또 한 코에 하나씩 흰색 실로 여섯 번 넣어주시면 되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대로 두 코 남겨두고요. 또 검은색 실로 빼뜨기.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세 코. 하나, 둘, 셋. 또 실 그대로 두고요. 두 코 남겨있는 상태에서 또 빼뜨기. 한 코 하나씩 또 쭉 넣어주시면 되세요. 총 열두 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둘 하시고 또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, 둘, 셋. 세 코 하시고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씩 열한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 번 하시고 또 두 코는 남겨두고요. 여기 볼터치 색 당겨올게요. 핑크색 실 당겨와서 또 빼뜨기 하시고요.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구슬뜨기 다섯 코를 할 거예요. 실 한번 감아서 다음 코에 넣어서 실 꺼내오고 두 코 빼고 이렇게 또 실 감아서 두 코 빼고 둘, 셋, 넷, 다섯 하시고 실 한번 감아서 한꺼번에 실 꺼내줄게요. 짱짱하게 이렇게 당겨서 검은색 실 가져와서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 하시고 다음 코 한 코에 하나씩 세 번. 하나, 둘, 셋. 실 그대로 두시고요. 또 흰색 실 당겨올게요. 여기서 조금 많이 헷갈려요. 잘 따라오세요. 흰색 실 또 한 코에 하나씩 하나, 그 다음 코도 하나, 두 코 넣으시고요. 이번에는 실 감아서 또 구슬뜨기를 할 거예요. 다섯 코. 한길긴뜨기, 구슬뜨기, 여기 다섯 코, 여기 다섯 코. 총 열 코를 할 거거든요. 또 실 감아서 두 코 빼고 그 상태에서 또 실 감아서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다섯 코가 걸려 있으면 또 실을 감아서 그 다음 코에 넣어서 또 두 코 빼고 하나, 두 코 빼고 둘, 두, 두 코 빼고 셋, 두 코 빼고 넷, 두 코 빼고 다섯 하셨으면 한꺼번에 이제 남아있는 실, 실 감아서 당겨줄게요. 이렇게 안쪽으로 짱짱하게 해주시고 사슬 하나 하시고 그 다음 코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한 코, 또 실 두 코 남아있는 상태에서 검은색 실로 뜨기 할게요. 검은색 실. 음, 다음 코부터 또 세 코, 하나, 둘, 셋. 두 코 있는 상태에서 이제 또 핑크 색깔 실, 핑크색 실 당겨올게요. 이제 또 구슬뜨기 다섯 코, 다음 코에 넣어서 두 코 빼고 하나, 두 코 빼고 둘, 셋, 넷, 다섯 하셨으면 실 감아서 한꺼번에 짱짱하게 당겨주시고 흰색 실 가져올게요. 사슬 하나. 핑크색은 이제 다 썼어요. 잘라주시고 한길긴뜨기 뜨실 때 남아있는 실 정리하면서 뜰게요. 총 열한 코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 하셨으면 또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, 둘, 셋, 세 코 하시고 이번 단은 코 줄이기를 할 거예요. 한 코에 하나 하시고 그 다음 코는 두 코 모아뜨기, 두 코 모아뜨기, 다음은 한 코에 하나, 그 다음은 두 코 모아뜨기. 이렇게 이번 단은 실 바꿈 없이 흰색으로 한 코에 하나, 두 코 모아뜨기 끝까지 떠서 올게요. 다 하고 오셨으면 첫 번째 코에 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실을 조금 길게 해서 얘는 잠시 위에 얼굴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잡으셔서 첫째 단 말고 두 번째 단 한길 긴뜨기 몸통을 잡으셔서 검은 실 당겨올게요. 사슬 하나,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, 실 감아서 긴뜨기 하나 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사이에 보면은 요 구멍이 있어요. 하얀색 이 구멍이 이쪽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하나 넣어줄게요. 한길 긴뜨기 하나, 또 실 감아서 그 다음 한길 긴뜨기 몸통, 몸통에 넣어서 긴뜨기 하나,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 이 실은 잘라주세요. 쭉 빼서 안쪽으로 매듭 한번 지어서 안쪽으로 숨겨주시면 됩니다. 여기도 똑같이 첫째 단 말고 두 번째, 세 번째 단, 세 번째 단에 넣고 검은색 실 당겨올게요. 사슬 하나, 사슬 하나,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, 또 실 한번 감아서 그 자리에 긴뜨기 하나 하시고 실 또 감아서 여기 사이, 여기, 여기 구멍 보이시죠? 여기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하나, 또 실 감아서 한길 긴뜨기 몸통에 넣어서 긴뜨기 하나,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 이 실은 잘라주세요. 안쪽으로 숨겨줄게요. 이렇게 귀는 완성이 됐고요. 흰색 실 당겨서 얼굴 눈, 눈 스티치 검은 색깔 두 번째, 두 번째 단에 넣어서 실 꺼내올게요. 위쪽에 동그랗게 이렇게 눈동자 점, 자, 점 하나. 실을 너무 당기면 얘가 숨어서 잘 안 보여요. 좀 느슨하게. 얘도 두 번째 단에서 들어가서 점 느슨하게 스티치 넣어주세요. 남은 실은 안쪽에서 묶어줄게요. 검은색 실은 조금 얇게 예. 당겨와서 코 스티치 해서 코도 다 됐으면 안쪽으로 실 정리해 주시고요. 이제 또 몸통으로 갈게요. 음, 이제 검은색으로 할 거라서 여기 실 한번 풀어서 빼뜨기를 검은색 실로 당길게요. 당길게요. 사슬 하나, 둘, 셋. 세 코 하시고 이제 이번 단은 코늘림, 코줄임 없이 한 코에 하나씩만 넣어주시면 되세요. 검은색 실로 한 코에 하나씩 쭉 넣어서 또 끝까지 떠볼게요. 또 다 하고 오셨으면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는데 이 실은 다 썼어요. 이제 검은 색깔 실 잘라주시고요. 흰색 실로 빼뜨기 할게요.
또 사슬 하나, 둘, 셋. 세 코 하시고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, 그 다음은 한 코에 두 코, 한길긴뜨기 두 코, 또 한 코에 한 코, 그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코, 이렇게 또 쭉 떠볼게요. 다 하고 오셨으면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또 사슬 하나, 둘, 셋. 세 코 하시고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코늘림, 코주름 없이 두 단을 더 뜨고 올게요. 쭉 두 단을 더 뜨고 끝에서 볼게요. 음, 또 다 하고 오셨으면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이제 사슬 하나, 두 코, 두 코만 올리시고 바로 이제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. 이랑뜨기로 모아뜨기를 할 거거든요. 여기 두 코 중에 위에 코, 위에 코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하나 하시고 그 다음 코는 또 실 감아서 그 다음 코 두 코 모아뜨기, 두 코 중에 위에 코만 잡아주세요. 두 코 모아뜨기, 또 위에 코 잡아서 두 코 모아뜨기 쭉 해서 올게요. 다 오셨으면 여기 첫 번째 코 말고 그 다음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요. 또 사슬 하나, 둘, 두 코 하시고 이번에는 똑같이 이랑뜨기 말고 한 코 다 잡아서 두 코 모아뜨기 해주시면 되세요. 바로 두 코 모아뜨기, 두 코 모아뜨기 다 하셨으면 첫 번째 코 말고 그 다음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실을 조금 길게 잘라주세요. 쭉 빼주시고 아직 구멍이 남아있어요. 코 두 개 중에 위에 코 잡아서 뺑 돌려줄게요. 하고 실은 쭉 당겨서 안쪽으로 숨겨주세요. 이제 옆쪽으로, 옆쪽에 여기 검은 색깔 있는 부분 몸통에 잡으셔가지고 검은색 실, 실 꺼내 올게요. 사슬 하나, 둘, 셋. 여기도 마찬가지 구슬뜨기로 할 거거든요. 한길 긴뜨기, 구슬뜨기 다섯 번 실 한번 감아서 여기 그 자리에 넣고 실 두 번 빼고 두 개 빼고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시고 실 한 번에 한꺼번에 또 사슬 하나 하시고 이 실은 잘라주세요. 매듭 지어서 이 실은 숨겨줄게요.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세요. 음, 이 뒤편에서 하는 게 낫겠어요. 그래서 잡아서 사슬 하나, 둘, 셋, 다섯 코 구슬뜨기 둘, 셋, 넷, 다섯 하시고 실 한꺼번에 사슬 하나, 이 실은 잘라주시고요. 안쪽으로 숨겨줄게요. 이제 발, 발도 이렇게 보시고 가쪽에 이랑뜨기 했던 부분 넣어서 사슬 하나, 둘, 셋, 세 코 하시고 구슬뜨기 다섯 번 할 건데 여기 한 코에서 다섯 번, 여기에서 또 다섯 번 해서 총 열 번, 열 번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시고 실 감아서 그 다음 코, 그 다음 코 넣어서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 하시고 남아있는 실 한꺼번에 하시고 사슬 하나, 실은 잘라서 안쪽으로 숨겨주세요. 검은색은 티가 안 나서 아무렇게나 뜨셔도 됩니다. 발 이런 식으로 한 개 더 떠주시면 되세요. 여기 끝쪽에 보시고 하나, 둘, 셋 하시고 구슬뜨기 다섯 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음 코에 넣어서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남은 실 한꺼번에 사슬 하나, 실은 잘라주시고 안쪽으로 숨겨줄게요. 발도 완성이 됐고 이제 꼬리, 꼬리는 여기 세 단을 떴잖아요. 세 단, 두 번째 단에 중간 부분에 넣어서 여기도 똑같아요. 구슬뜨기로 할 겁니다. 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, 둘, 셋, 세 개 하시고 여기는 세 번만 할게요. 구슬뜨기 세 번. 하나, 둘, 셋 하시고 남은 실 한꺼번에 사슬 하나 해주시고요. 쭉 빼주시고 여기는 조금 동글동글하게 이쁘게 될 수 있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더 좋으세요. 동그랗게 조금 왔다 갔다. 팬다 수세미 완성됐습니다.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안녕.